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네쌤입니다. 자, 이제 곧 벌써 겨울이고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은 그 크리스마스 캐롤 하면 대표적인 곡 있죠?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이 노래를 가지고 팝송으로 <laughs> 영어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후렴만 가지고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노래는 잘 못 부르니까 양해해 주세요. I don't wanna, 이거 너무 유명한 노래죠? I don't wanna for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나는 많이 원하지 않는데 크리스마스를 많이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for Christmas. 자, 크리스마스를 많이 원하지 않는데 이 사람은 There is just one thing 여기서 끊는 겁니다. 자, 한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묶어주시는 겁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게 한 가지 있어. 그냥 내가 필요한 건 그냥 하나야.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내가 필요로 하는 건 한 가지가 있어. 그 다음에 I don't care. 아유, 노래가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자, care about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신경 쓰다란 뜻입니다. 신경 쓰다. 근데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니까 이 사람은 난 선물 따윈 신경 안 쓴대요. 자, 이게 뭐냐면 아래란 뜻이에요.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있는 선물 따위는 관심도 없어. 신경도 안 써. 아, 그럼 이 사람은 뭐에 관심이 있는 걸까? I just want you for my... 자꾸 시도하네요. <laughs> 나는 그냥 너를 원하는데 당신이 for my own. 그냥 내 거였으면 좋겠대요. 그냥 당신이 내 거였으면 좋겠대. 굉장히 로맨틱한 표현이죠. I just want you for my own. 자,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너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 훨씬 이상으로. 너가 당신이 아는 것 이상으로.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너가 아는 것 이상으로 나는 그저 너가 내 거였으면 좋겠대요. 자, make my wish come true. 여기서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come true가 여기서 come이 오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come이 되다예요, 되다. 그래서 come true 하면은 실현되다라는 뜻이에요. 자, 내 소원을 실현시켜줘. 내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줘. 그러니까 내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줘. 이런 뜻이에요. Make my wish come true. 다음에 여기 다시 마지막 요건 이렇게 묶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묶어서 자, 내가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모두 전부라고는 뭐다? 그냥 당신뿐이다. 내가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전부라고는 뭐다? 당신뿐이다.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굉장히 로맨틱한 노래죠. 한 번씩만 다시 볼게요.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크리스마스에 많은 거 원하지 않아. There's just one thing I need. 내가 필요하는 건 그냥 하나야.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 선물 따위 신경 안 써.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있는 선물 따윈 관심 없어. I just want you for my own. 너가 그냥 내 거였으면 좋겠어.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너가 아는 거, 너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Make my wish come true. 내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자, 내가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건 그저 당신뿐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